이 영등할머니가 복주로 왔는데 인테리어를 막 했어. 그러면 그 집 패스. 그 다음에 또 <laughs> 다른 집에 갔는데 거기는 중고 물품을 잔뜩 사들였어. 그럼 또 패스. 그런 집에 안 가. <laughs> 그리고 또 어떤 집에 이렇게 갔는데 그 집에는 또 집안에 뭐 산소라든가 이런 걸 막 손댔어. 그럼 또 패스. 부정하거나 부정한 행위를 했거나 부정한 물품을 들였거나 가옥을 수리하는 동티가 났을 경우에는 영등 할머니는 그런 부정에 굉장히 민감하시기 때문에 복주로 못 가. 그러니까 2월 초하루부터 20날까지는 그런 행위들을 일체 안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할머니를 기다리는 게 참 좋은 거예요.
동토왕래장군TV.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좀 공부를 좀 해왔는데 2월달이 중요한가요?
네.
영등달 영등달 하던데.
그럼요. 무속에서는 이 영등달이 굉장히 무속인들한테는 중요한 달이에요. 음력 2월을 영등달이라고 해서 2월 초하루부터 길게는 20일간 영등할매가 내려오시는 그런 달이야. 이 영등할매라는 분은 날씨를 관장하는 그런 분이고, 또 바람을 몰고 온다 그래서 풍신이라고 또 말을 해. 그리고 우리 무속에서는 또 이 천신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이렇게 받들어 드려. 성격이 까칠하고 또 엄하시고 냉정하신 그런 분이야. 왜냐하면 내려오실 때 그냥 내려오시는 게 아니고 비바람을 몰고 내려오실 수도 있고 <laughs> 천둥 번개를 몰고 내려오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음력 2월을 농사를 알리는 첫 시작에, 농사의 첫 시작을 알리는 그런 달이기 때문에 영등 그 할머니가 한 해 농사에 흉년, 풍년을 점쳐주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 있지. 어업을 하시는 그런 지역에서는 풍신제라고 해갖고 영등맞이 제사를 지내기도 했고, 이달은 영등 할매가 올라갈 때까지는 바다에 나가는 것도 사실은 꺼려했어. 무속에서는 제석신이라고도 불러서 부정을 아주 싫어해. 깨끗하신 신이거든. 2월 초하루부터 짐승을 잡는다거나 또 집안에 지붕을 고친다거나 대문을 고친다거나 또 혹은 산소를 손댄다거나 이런 행위를 안 했어. 금했단 말이야. 그런 부정한 행위를 일체 금했다는 거지. 이 영등달에 잘못 그런 부정을 저지르면 큰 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영등달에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 또 여러 가지 이런 부정을 막기 위해 대문에 대해 옛날에 금줄을 치기도 하고 진흙을 바르기도 했어. 부정을 막기 위해서. 그만큼 영등 할매가 깔끔하고 엄하신 그런 신이라는 거지. 영등 할매는 이렇게 가중신이야. 또 가중신이기 때문에 옛날에 신들이 내려앉을 만한 그런 장독대나 또는 조항에 그런 곳에다 작게 제물을 올려놓기도 하고 맑은 정한수를 떠놓고 소원을 빌고 집안에 나쁜 액운을 물리쳐 달라고 빌기도 했어. 지금은 뭐 장독대 같은 데는 없지 거의. 이 장독대가 있으면 참 좋은데 지금은 장독대가 거의 없잖아. 예를 들어 이제 조항이나 뭐 아파트에는 장독대 대신 베란다 그런 것도 괜찮아. 그런 장소에다 맑은 정한수를 떠가지고 그렇게 빌어도, 소원을 빌어도 괜찮거든. 근데 영등 할머니가 복주로 왔다가 만약에 그 집에 예를 들어 뭐 짐승을 잡았어? 그럼 패스. 또 다른 집에 갔는데 그 집은 또 지붕을 고치고 뭐 대문을 고쳤어? 동티 난 거야? 그럼 동티 부정에 패스. 또 영등할머니 못 들어가. <laughs> 그 다음에 또 뭐 산소를 건드리거나 그렇게 손을 댔어? 동티가 났어? 그것도 역시 패스. 안 돼. 그렇게 부정한 행위가 있으면 영등 할머니가 복을 주고 싶어도 <laughs> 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영등달에는 일체 부정행위를 하지 말고 좀 이렇게 좀 경건한 마음을 먹고 그러고 있어야 돼. 진짜 어부들도 이때는 물고기도 잡으러 나가지도 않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일반 사람들은 복을 받으려면 그런 부정행위를 안 해야 돼. 이 음력 2월달만큼은. 그리고 이제 내가 복을 빌 때, 소원을 얻으려고 복을 빌 때 물 한 그릇만 떠놓는 것도 좋지만 찹쌀을 좋아하셔, 이 영등 할매는. 그래서 찰밥을 해가지고 요만한 솥에, 조그만 솥이나 뚝배기에 찰밥을 해서 밥주걱을 정중앙에 딱 솥 중앙에 꽂아놓고 맑은 청수하고 같이 이렇게 올려놓고 소원을 빌면 정말로 영등 할매가 그냥 지나치지 않고 절실한 마음으로 빌면 들어줘요.
동토왕래장군TV.